Gertrud Kolmar. 모든 철도들은 내 손안에서 증기를 뿜는다. 모든 큰 부두는 나를 위해 배를 움직이며 흔든다. 모든 방랑의 길들은 계속해서 무너진다. 평지에게로 여기에서 이별을 하자. 다른 끝에서 그들에게 기쁘게 인사를 건네기 위해 웃으면서 나는 서 있네. 나는 이 세계의 모서리를 그때야 쌀 수 있을 거네. 내가 만일 다른 세계의 모서리를 발견한다면 나는 수건을 묶을 거다. 수건이 지팡이에 매달려 있으면 내 어깨로 짊어 나를 거다. 그 안에서 붉은 뺨을 가진 지구의 둥근 공이 있지. 갈빛의 씨앗과 카빌 사과의 향기와 함께 무겁고도 단단한 격자는 멀리서 덜거덩거리며 내 이름을 부른다. 내 거린거리는 숨어 기다리며 곱사등을 가진 집을 염탐한다. 멀리서 길을 잃은 그림들은 액자 속으로 돌아온다. 그리고 동경의 눈먼과 염원들의 굼뜸을 내 여행의 컵은 길어내고 나는 갈망하며 마신다. 벌거벗은 싸우는 팔들을 나는 깊은 바다로 경작하고 내 빛나는 눈 속으로 하늘을 끌어들인다. 언젠가 시간이 오리. 고요히 이정표에 서기 위해, 부족한 저장품을 살피기 위해, 망설이며 집으로 가기 위해, 다만 신발 속의 모래로만 남아오는 자가 되기 위해. 달려가는 여자.